You said, who are you? In the back of the car, we left the party when you took me by the hand. In front of the prom king, like you hardly knew my name or who I am. Leaving me so alone, I couple alone.
안녕하세요. 쥬리에뜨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사려니 숲길 근처에 있는 마방목지인데요. 지금 제가 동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마방목지에 말도 없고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네요. <laughs> 오프닝을 찍기에 좋은 장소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제주도에 봄이 오면 어디에 가서 예쁜 꽃을 보고 사진을 찍을까 고민이 많이 되시죠? 제주도에는 곳곳에 아름다운 장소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찍어 놓았던 클립과 그리고 오늘 찍는 여러 장소들의 클립을 모아서 제주도의 봄꽃을 다시 한번 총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지내시는 장소 근처에 어디에 좋은 구경거리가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출발해 볼까요? 고고! 첫 번째 장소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장전리 왕벚꽃길입니다. 원래는 매년 축제를 하는 장소지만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축제는 취소가 되었는데요. 벚꽃나무 터널이 아주 멋진 곳이니 잠깐 들러보셔도 좋겠습니다. 이곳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말로 소개하고 싶은 정보는 벚꽃길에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예쁜 카페가 새로 생겨서요. 이름은 너와의 첫 여행입니다. 제가 자주 가는 곳이기도 하고요. 구옥을 리모델링한 귤밭 카페로 지금은 계절상 귤이 없지만 분위기는 여전히 좋습니다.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시는 디저트류도 맛있어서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벚꽃도 구경하고 카페까지 들러보신다면 좋은 코스가 되겠죠. 두 번째 장소는 제주시 2도 1동에 위치한 삼성혈입니다. 역사적인 의미를 가지는 사적지로서 탐라국의 시조에 대한 제의를 모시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고풍스러운 기와 건물과 벚나무가 함께 어우러져 동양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서귀포시 표선면 가시리에 있는 녹산로라는 길은 매년 유채꽃과 벚꽃이 어우러진 장관을 이루어 매우 유명한데요. 총 길이 10km 이상 꽃길이 이어지는 곳입니다. 이곳 역시 매년 유채꽃 축제를 진행해왔는데 올해는 특별히 4월 6일부터 8일까지 비대면 축제를 개최하여 차를 타고 구경하는 방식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녹산로를 중심으로 동서쪽에도 꽃밭들이 펼쳐져 있는데 먼저 서쪽의 조랑말 체험공원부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름 그대로 내비게이션에 입력하면 목적지까지 안내를 해주는데요. 이곳은 끝이 보이지 않는 평수의 유채꽃 장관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가히 한국 최대의 규모가 아닐까 싶은데요. 사진이 정말 아름답게 나오니 영상이나 사진을 꼭 찍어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녹산로의 동쪽에 위치한 곳으로 역시 이름 그대로 내비게이션에 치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작년 기준으로 작은 카페가 하나 있었고 오름을 배경으로 펼쳐진 유채꽃밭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풍차와 유채꽃을 배경으로 한 특이한 의자 조형물도 있으니 멋진 사진도 찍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하는 장소들 중에 가장 덜 알려진 곳이 아닐까 하는데요. 자배봉 둘레길을 소개드립니다. 이곳은 제주도의 프로 사진 작가님들이 주로 공유하는 히든 장소 중에 한 곳입니다. 둘레길을 따라서 키 큰 벚나무들이 줄지어 서 있는데 차가 다니는 길이기도 하니 조심해서 사진을 찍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차를 타고 들어가서 잠깐 내려서 사진을 찍었는데 혹시 이곳을 지나가게 된다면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따로 영상에서도 소개한 적이 있는 농장형 카페 보롬왓입니다. 보롬왓이라는 뜻은 바람이 부는 들판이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텐데요. 지금은 유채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고 그 사이로 깡통 열차를 타고 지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더욱 소개하고 싶은 것은 지금 조금씩 꽃이 피기 시작한 튤립이랍니다. 보롬왓은 특히 색깔별로 튤립을 줄지어 심어서 또 다른 장관을 선보이는데요. 무지개 같은 튤립의 모습을 꼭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특이하게도 소노캄 제주라는 이름의 숙소 앞에 위치한 꽃밭입니다. 소노캄 제주는 원래 샤인빌 리조트라는 숙소였다가 대명 리조트가 인수하였고 지금은 이름을 소노캄으로 바꾸었다고 하는데요. 숙박객이 아닌 일반인들에게도 꽃밭을 무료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바로 앞으로 바다가 펼쳐져 있고 유채꽃과 수많은 야자수가 어우러져 있는 것이 매우 이국적인 느낌을 자아냅니다. 하지만 위치가 상당히 외지라서 굳이 일부러 찾아가기보다는 지나가는 일이 있다면 한번 들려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 봄꽃 명소들을 소개드렸습니다. 앞서 제 채널에 몇 번에 걸쳐 봄꽃들을 소개한 영상들이 올라갔으니 추가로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목록을 참고해 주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됩서.